드루이드 대 드루이드.
말퓨리온! 그 상대는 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.
선공이다. AD는 매니저의 매니저. 조연출이죠. 127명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! 뭐 있어? 가자! 덱 파워로 밀어붙여. 그래. 하하하. 동전 달아나서스?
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.
아. 이러면 정신자극 아껴. 2코, 3코, 4코 이렇게 나가자 그냥. 그게 더 낫겠다 얘보단. 이 덱에 천벌이 안 들어가 있나요? 이 덱 천벌 없구나. 나 이제 알았어. 나이사 있을까? 뭐 나이사 없길 바래야지. 나이사 있으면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한데 없길 바래야죠 뭐. 아, 이 덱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. 그 잘 들어가는 영상 기무기훈 유튜브에 들어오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기무기훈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과연 어떻게 할까?
오십시오. 오십시오 여러분들. 나이사 없죠? 안 쓰는 거 보니까. 지옥절단기 어떻게 처리할까 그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과연 어떻게 할까?
살부, 아르거스, 숲수, 숲수. 숲수는 그래 오히려 타는 게 낫겠다.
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찾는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상관없고 조금 아프고 상관없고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한다고? 다 박는다고? 개꿀이죠 이러면 여러분들. <gasps> 갑니다. 가요. 의사 선생님이 그 히키코모리 혼자 있고 싶은 아이랑 이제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를 자리에서 일어나게 해주는 선생님 일어나요 이제.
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찾는.
그 다음 턴 또 도발까지 걸 수 있어요. 가요. 치료합니다. 치료해요.
꽝꽝! 자, 이거 사실 그 멍청한 친구도 똑똑하게 만들 수 있긴 했는데 코스트는 당연히 지금 이거 내는 게 무조건 맞죠? 다음 턴 6코스트 달달하고요. 만약에 또 으스스가 나온다면 으스스 도발 걸면 상대방 답이 없죠. 답이 없습니다. 이겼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질 수가 없습니다. 이 게임은 이미 내가 이겼다. 예예, 이미 이겼습니다.
이러면 어떨까? 어디를 공격할까요?
도발하시겠고요. 다르나서스까지. 뭐 이거 뚫는 건 확정. 그쵸? 뚫는 거 확정해. 굳이 다르나서스를 또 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 마나 커브가 그렇게 중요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.
아, 때려 눕힌다.
이렇게. 근데 사실 지금 또 도발 걸 필요가 없네? 굳이? 그게 낫겠다.
제 창을 인도하시.
좋구요. 지금 이 필드를 상대방이 정리하려면 자군이 앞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어차피 이겨요. 예, 어차피 이깁니다. 침묵사제는 안 하시나요? 옛날에 했는데 요즘은 안 해요. 아, 신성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406번째네요. 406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롤 방송은 뭐 거의 하스가 다 끝나고 정말 할 게 없을 때 가끔 롤 방송하죠.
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시.
라그, 으스스, 툭
엘룬을 위해.
이겼네요. 휘둘. 아, 이 덱 나쁘지 않아. 아무리 제가 사실 예능 덱들을 많이 굴려보잖아요. 가장 승률 잘 나오는 게 해적도적, 으스스 드루이드, 그리고 아까 했던 그 밥통 위닝마.
이 땅을 지켜야 하오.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괜찮은 것 같아요. 덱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